이번 영상은 육십삼 년 토끼띠들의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스한 햇살과 함께 시작하는 봄에 여러분들의 태어난 달과 시로 보는 사월의 운세와 이 느낌이 들었다면 하시는 모든 일에서 행운을 만끽하게 될 것이고, 또한 사주 속에 숨겨진 비밀과 재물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의 육십삼 년 토끼띠들은 물에 노는 고기가 그물에 걸려든 사월의 형상이므로 일을 줄여가면서 실리를 추구해 나가는 것이 상책입니다. 힘겨운 일을 시도해 보려고 했다가는 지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태이니 안정을 먼저 추구해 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소망은 쉽게 이루어지지 못하는 시기로 때를 기다리면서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한 사월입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요행이나 사행 심리가 발동이 되어서 투기적인 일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정상적인 일상생활의 리듬을 깨게 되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꾸준함과 성실한 자세를 견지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하려는 욕구가 생기게 되어 현실적으로 본인 스스로 감당하기 힘든 일을 저지르게 되어 훗날에 후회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므로 즉흥적인 행동을 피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해야 어려운 상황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우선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먼저 초운과 조운, 그리고 재물운, 직업운, 대인운, 건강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리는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사월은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월의 총운을 보면 음양의 조화를 이루는 좋은 때입니다. 성과를 오래도록 간직하기 위해서라면 마음의 동요를 일으키지 말고 계획적으로 처신을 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상당한 곤경에 처해진 듯 보이지만 결국에는 성공을 거둘 대기만성형의 운입니다. 때문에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 상당히 의욕에 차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듯 생활에 변화를 주려면 자기 혼자의 힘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여러 사람과 함께 한다면 더욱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능력은 점차적으로 인정이 되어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월말로 가면서 상승운의 흐름에 있습니다. 일 일부터 십 일 사이에는 불안감으로 괜히 긴장을 하는 시기입니다. 불분명한 이유로 짜증을 부리기도 하며 가까운 사람에게 심통을 부리는 일도 생깁니다. 이럴 때는 가급적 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에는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재미있는 친구들과 만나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십일 일부터 이십 일까지는 주변에서 여러 변동사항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느껴지겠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익숙해집니다. 한편으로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는 시기이니 행동 하나하나에 진지해야 합니다.
이십일일부터 말일까지는 주변 사람들의 일로 문제를 해결하느라 혼자서 고군분투합니다. 누구언가와 함께 일을 해도 혼자서 일이 매우 바쁘며 귀찮은 부탁을 많이 받기도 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이 무난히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일이든 사람이든 진실한 마음으로 대할 때 성공의 확률이 높습니다. 이는 대체적으로 행복감을 맛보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존심이 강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또한 대인관계에 신경을 써야 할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고집을 앞세워서 일을 그르치지 마세요. 사월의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자신만의 이익을 생각하다가 더 많은 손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행동을 한다고 하여 나 또한 그 행동에 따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 사람의 창의력이 살아 움직이는 때이니 기교나 테크닉을 이용하여 일이나 인간관계에 대처를 하는 것이 좋고 열심히 두뇌를 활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저 충성스럽고 우직하게 행동하는 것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무리한 요구가 들어오는 경우 힘들더라도 그냥 불만을 삼키고 그것을 따라가 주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상황에 너무 동조하고 휩쓸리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사월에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방향은 동남방향입니다. 금전운이 따르고 있으며 구직자라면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는 방위입니다. 그동안 땀 흘렸던 노력에 대해서 결실을 맺고 물심양면으로 모두 풍요롭게 하는 방위입니다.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남성분이라면 넥타이 색상에 적합하고 여성은 소품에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숫자로는 이와 칠이고 오와 십은 좋지가 않습니다. 사소하지만 생활에 한번 적용을 해 보십시오. 인물은 소띠생입니다. 옆에 있게 되면 마음적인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중요한 사람이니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분들이 조언을 해준다면 깊이 새겨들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재물적으로는 사월에는 돈에 대한 관심이 많고 재물에 대해서 집착도 생기지만 재물을 잡으려 하면 잡으려 할수록 나가는 돈이 많아지고 모여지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사월에는 특히 과감한 투자나 충동적으로 일을 벌이는 것을 삼가해야 하는데 이러한 방식으로 돈을 쓴 것을 통하여 많은 양의 돈이 나갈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사월을 계기로 돈을 쓰는 규모가 커져서 경제관념이 무뎌질 수도 있습니다. 들어와야 할 돈이 제때 들어오지도 못하고 지출이 늘어나게 되어서 어려움이 느껴질 수 있는 운으로서 지출해야 할 것에 대한 목록을 작성을 하고 꼼꼼하게 검토를 하면서 잔고와 예상 내에서 생활하는 계획적인 자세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돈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므로 그냥 무심히 흘려보내지 말아야 하며 투자를 할 경우 철저한 분석하여 객관적인 데이터를 근거로 한다면 기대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직업적으로 무리하게 욕심을 내어서 일을 떠맡거나 책임을 떠맡지 않아야 합니다. 이러한 과도한 욕심으로 인해서 일들이 지연이 되어서 도리어 나에게 남는 것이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사월달은 혼자서 일을 하려고 하지 말고 동료와 함께 팀을 형성하여 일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팀을 이루고 일할 때 더 잘 하려고 하는 모습보다는 함께 융화하고 좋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직장에서는 거짓 언행으로 인해서 부하와 아랫사람과 다툼이 생기기 쉬우니 각별히 조심하세요. 번째, 대인관계에서는 마음이 불편한 사람과 함께하여서 답답하고 피곤한 시기입니다. 한편 이 시기에 편법적인 일의 진행으로 인해서 집안 식구에게 걱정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가족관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가족이 있는 반면에 해가 되는 가족이 생길 수도 있는 사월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내 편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나에게 도움이 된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듣기 싫은 쓴소리를 할지라도 깊이 새겨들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손해를 본다는 생각보다는 베푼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첫 번째, 건강적으로 여러 가지 의미에서 전환을 암시하는 운입니다. 좋은 상태에서 나쁜 상태로의 전환이나 나쁜 상태에서 좋은 상태로의 전환 모두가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큰 병이 없다면 만병치레가 없는 무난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건강을 너무 과신해서 주의력이 떨어지게 된다면 안전사고를 당할 수 있으니 항상 경계를 늦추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기초가 중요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체력을 보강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큰 일을 시작을 해도 체력 때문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선에는 여러분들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근력 운동도 좋지만 유산소 운동이 더 필요합니다. 사월에는 여러분들에게 체력적으로 기복이 있으므로 장기간 계획을 통해서 체력 증진을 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육십삼 년 육십이 세가 되는 토끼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해 드렸기에 모든 육십삼 년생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